무빙 해줘야지 형. 카메라 무빙. 네.
무빙은 지랄, 니 고추가 제일 무빙이라 지금.
병희 브이로그 부산 휴가 let's go. 겁나 시원해!
아 씨발 빨가벗고 있는데.
내 꽃이 어때? 아! 아 진짜 아프다.
공공임대 민간지원 캐갖고
차라오는 게 보여 진짜로.
섰네.
어?
섰네.
뭘 서?
자꾸 올라오잖아.
Holy shit! Let's go! 오늘 소주부터 일단 한 잔 먹고. 담장 건일취향 준비됐어?
왜? 경장.
목걸이 봐도 괜... 야 이런 거 이쁘네. 야 나 이런 거 보자. 아 같이 봐줘. 얼마예요 이런 거?
다 팔십.
한번 껴봐도 되나요?
예.
귀엽지? 하트. 아니다 나 웃고 있는 거 할래.
그럼 왜 물어봐?
어어어어 괜찮아.
어, 어, 어.
쏘리. 괜찮아 괜찮아. 아 진짜 제일 불안한 거야. 쏘리.
아니 사장 빡쳤잖아.
괜찮아 괜찮아. 괜찮아? 쏘리. 이거랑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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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좌이체?
이게 이게 제일 낫다. 그때 회 먹으러 갈 때 씨발 택시 타고 가는데.
아니 담장 그러면 시원해져?
어? 아 시원해.
아이씨 말이 안 되는데.
시원해. 반응이 있는 너무.
야 근데 횟집이 존나 많은데 어디 갈 거야? 형 그러면 시원해?
아 시원. 시원해.
<laughs> 서울에서 왔어요 저희.
아니 좀 포스가 다른. 아유, 서울 깍쟁이들.
나, 나 라면? 라면 라면 먹자 라면.
라면? 나는 너와 함께라면.
해물라면인가?
나는 너와 함께라면. 야 이게 부산에서는 대선을 먹고 있어요. 둘 다 대선 드셔보셨나요?
처음 먹어요. 처음 먹어요.
아 처음 먹어봐요? 그럼 내가 말아줄게. 감사합니다.
네.
대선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.
그래 원래 부산 와서 대선 먹으면 촌놈 아이가?
우리 촌놈인데 뭐.
<laughs>
빵빵아 빵빵아 모르나? 찌양 영차 이거 모르나? 양 하고 너는 영차 이름 몰라?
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야. 빵빵아.
아, 왜 이렇게 작게 말하는데 내가 부끄럽나? <laughs> 어떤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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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리나? 캘리포니 캘리포니. 야 해물라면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.
마이무라 몸에 좋은 기다.
야야야야야야 야 야 나 취한다고.
마이무라 몸에 좋은 기다.
아 진짜 취한다고. 집에 가야 된다고. 맛있겠다 조개.
이거 딱 하면 육수 주거든. 아, 나 취한다 근데. 저희랑 따로 육수 이렇게 볶는 건 없어요?
어때요? 네, 육수는 따로 없어요.
없어요.
회를 좀 내가 막 어떻게 어떻게 돌려 말하려 하는데 아.
음, 존나 맛있어. 왜?
아이 뭐 원주민 별거 없네. 원주민 아니라고.
아니 다마 원주민이 아니고 현지인.
<laughs>
야, 이게 맛있는 건데.
아 이거 초장 초장 묻혀가지고.
찍어보세요.
아 이거 초장 초장 묻혀가지고. 야야 산낙 산낙지 같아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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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로로로. 안 먹어?
안 먹어요. 아 내가 뱉지마리 뱉지마리 뱉지말 먹으래.
아, 우다마 잘 먹었대. 알아서 그러지 서진하네.
씨발 당했다.
잘 먹었대. 그지라 순진하네.
알아서 그러지. 저지랄해.
잘리 비비비비. 안 내면 안 내면 진거 아이스크림 사기 가위가위보.
나 마이널
개헤. 아이스크림도 사고 조개구이도 사고. 콜라포. 콜라포 먹는 방법 모르지 형?
빨아먹은 거 아니야?
아 진짜 센스 no sense. 보통 이렇게 빨아 먹잖아. 그러면 안 돼.
아,
봐봐. 요렇게. 바비큐.
어.
형 거 만들어줄게.
오케이 오케이. 짬이 좀 있다. 야, 구미 촌놈은 다르다.
아가리. 어, 자, 내 거. 빵빵아.
오키야.
영차. 오케이, let's go, get it, get it, get it, let's get it. Hey, hey, hey. 오케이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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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에이, 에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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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She said take a skate, so I bought me some more jewelry. I like times out of ten, I bet I ain't your hoe.
같아요.
어디서 왔어요?
저희 대구에서 왔습니다.
어, 거의 다 서울에서 오던데 경기도에서 대구에서 왔어요?
네.
뭐, 어, 부산이 신호가 좀 어렵다 그러더라.
진짜 어려워요. 부산은 음, 일단은 깜빡이를 안 놓더라고요.
지 넣고 싶어, 지, 지 마음이야. 뭐 넣고 싶으면 넣고, 막, 안 넣고 싶으면 안 넣고, 막, 뭐, 일관성이 없어. <laughs>
사장님, 사, 사, 사장님은 깜빡이 넣으세요?
아니, 나도 뭐 넣을 때도 있고 안 넣을 때도 있고. 기분 좋으면 넣어주고, 아, 기분 별로 안 좋다. 그러면 막, 아이, 모르겠다. 근데 그 깜빡이 넣었다고 신고하면 걸려? 그 법적으로? 그런 거
안 걸리? 안.
예, 예.
없잖아요.
깜빡이 안 넣으면 육만 원인가 칠만 원 날라와요.
어. 아, 진짜?
예.
사장님 이제 앞으로 깜빡이 넣을 거죠?
아, 넣어야 되겠네, 그러면.
<laughs>
저도.
하다 보면 깜빡할 때도 있고,
하다 보면 안 할 수도 있는 거고.
맞지 맞지.
아차 하면서 놓칠 수도 있는데, 그 신고하는 인간 새끼는 진짜 더러운 놈이야.
그치.
에이 에이 나이트 갈라고.
One plus 와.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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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먹어. 원샷. 다 먹었어?
한잔해.
다 먹었냐고.
고생하셨잖아.
다 먹었냐고.
응?
아니 술 왜 이렇게 못 먹어? 나보다 못 먹으면 어떡해. 어? 이거 에이에스엠알 육개장편 아닌가요? <laughs> 클럽 놀고 실패자. <laughs> 실패자인가요? <laughs> 기다, 대기해.
야, 병신들아. 가자.
대기해. 너 밥 안 먹어?
여기서.
너 밥 안 먹을 거야?
가자.
밥 안 먹어?
집에 가자.
<laughs> 귀여워.
집에 가자. 맛있게 먹어라. 내 먼저 잘게.
그냥 먹는 거야?
응.
근데 그냥 먹어?
맛있어, 맛있어.
빵빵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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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지야, 빵빵아, 옥지야, 빵빵아. 존나 맛있어. 와, 이거지. 빵빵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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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지야, 빵빵아, 옥지야, 빵빵아.
옥지야, 옥지야, 옥지야.
뭘 보라? 다 내가 항상 속에 있어. 수 없나 봐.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. 하나 봐, 널 기다리나 봐. 나 항상 속에 살아있는 너를 너를 지켜보는 널 지켜 나 외면하는 널 알 순 없어. 다시 날 사랑 내가 널 지켜줄게. 이제 나의 손을 잡아. 다들 잘 자요 여러분들. 그럼 내일 봐요. 바이바이. 다음 잘 자. 뭐 봐 근데? 어?
파카.
파카가 뭐야?
파카를 몰라?
응.
넌 나가라.
<laughs> 그 뭔데? 너 홍박사 몰랐잖아. 개새끼야.
그게 뭔데 싶어가.
잘 자 형. 다미도 잘 자. 자기야 내 고추 반쳐줘.